아, 추워. 카페 왔는데 이 친구들이 기다리네요. 학교 다닐 때랑 얼굴 너무 다른 거 아니야?
누가?
나. 우리 멋있었는데.
나도 나 빨리 학교 가고 싶어. 나 진짜 학교 가고 싶어. 너무 가고 싶어. 나 너무 가고 싶어. 가고 싶어.
고구마 라떼, 고구마 케이크.
안녕하세요. 내 네일 자랑하면 안 돼?
아, 그래?
예쁘죠?
너가 계속 그렇게 손을 움직이면 제가 아, 근데 진짜 예쁘다.
아, 반짝거리는 게 그건데. 예뻐요?
어, 나도 하고 싶다. 와, 진짜 예쁘다. 나도 너무 하고 싶다.
어, 손톱이 많이 길렀네요?
연, 연습을.
<laughs> 연습을 안 하나 봐요. <laughs> 딱 들켰쥬?
먹, 먹. 아니, 이거 앞머리 이거 너무 마음에 안 들어.
짠, 여러분 예쁘죠?
와, 쩐다. 내 얼굴 딱 가렸어.
어머, <laughs> 어머, 미안해요. <laughs> 짠 안 하네.
야, 근데 이거 맛있어.
전 고구마 케이크를 한번 먹어볼게요, 여러분. 이거 뭐지?
사실 저희가 공부하기로 하고 만난 건데 조서영이 늦어가지고
네, 제가 늦었어요.
한 시간 늦었어요. 한 시간. 한 시간이요. 그래서 그냥 공부할 거 챙겨왔는데 공부 안 하고
저 집 들렸다가 오면 안 돼요? <laughs> 저 집 가서 컴퓨터 좀 냅두고 올게요. 너무 불편해.
어, 풀렸어.
나 올렸는데?
다시 찍자.
한다? 한다?
여러분 안녕. 눈이 반짝반짝해요.
알았어.
와, 진짜 예쁘다.
야, 여기로 가는 거 맞아? 너 길 알아?
어.
나 너만 따라간다.
어? 그래. 아, 근데 지도 보면서 가긴 해야 되는데.
야, 얼마야?
아, 지금 할게요.
사장님, 이거 한번 좀. 아, 냉동으로.
아, 냉동으로, 냉동으로 세 개 할게요. 맛있겠다.
자, 오늘은 누가 생일이에요. 하연이가 생일이에요.
아, 진짜, 진짜 싫다.
<laughs> 생일이에요. 야. <laughs> 자, 그래서 선물 증정식이 있으니까 너 왜 내가 사준 옷 안 입었는데?
어?
내가 사준 옷.
자, 여러분, 이게 뭐게요?
바로 조만.
얘들아, 우리 먼저 시켜야 하지 않을까?
아니야, 아니야. 선물 증정식부터 가자.
아, 딴, 따란,
아. 원래 케이크 사러 나왔어요.
추워 뒤질 것 같아.
가영이 데리러 나온다 하면서 <laughs> 몰래 사왔습니다, 여러분.
우리 이 차 완료자.
자, 열심히 가봅시다. 서프라이즈를 위하여. 생일.
아니, 씨, 머리 왜 이렇게 없어 보이냐?
<laughs> 어? 머리가 없다고?
정말 너무 추워요.
케이크 들고 왔어요. 케이크 들고 왔. 내가 생일. 들어가도 되냐고.
어디야?
여기야, 바로 여기야. 일 층, 일 층.
한 번만 열어줄게, 너가. 생일 축하.
뭐야?
크게 시, 시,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해요. <laughs> 나가 서비스 받았어요.
예.
예. 야, 이거 해줘.
예. 개웃겨. 어, 니네 진짜 개정신 없어.
아, 야.
먹어봐. 커플 사이에 낀 조서연.
아, 우리 돈이나 계산하자. 안녕. 안녕. 오늘은 저 프로필 사진 찍으러 가는 날이에요. 그래서 지금 메이크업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 진짜 좋네. 별로 안 춥네. 다행이다. 제가 추운 거 엄청 싫어하거든요. 근데 지금 메이크업 받으러 가기 전이라 얼굴 보여줄 수 없어요. 네.
말해보세요.
배고파. 배고파. 배고파.
앞으로 쭉 오세요. 여기까지. 여기 위에 기둥이 있죠? 이게 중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좀 더 옆으로. 뭔가 있어. 그냥 사진이 다 이러고 있어.
오케이. 고개 약간 더 숙이고, good. 오케이. Good. 거기서 손이 너무 이 팔을 부여잡고 있어요. 살짝 편안하게, 그렇지. 그러니까 얘가 트위스트를 하려는 거는 good. 눈 밑으로. 오케이. 다시 카메라 보고. 오케이. 고개 약간 더 들어주고, 들어주고, 들어주고. 오케이, 그렇게. Good. 손 이렇게 옆으로 돌려주고요. 오케이, 이렇게 good. 오케이. 고개 이렇게 꺾어주고, 이쪽으로. 오케이, 이렇게. 오케이. 고개 이렇게 꺾어주고. 오케이. Good. 오케이.
<laughs> 메이크업하고 감자탕 먹으러 오는 사람들. 밥까지 완벽하게 조지기. 말을 할 수가 없죠.
솔직히 말해서 집에서 혼자 유튜브 찍지. 카메라.
해주네?
왜 그랬냐고 물어보려고 이랬는데 진짜? 너 되게 강해졌다.
아이 귀여운 것 같아.
미치겠다. 이래 왜 이렇게 귀여워?
아니.
어, 나 강의 끝났네?
꺼져? 언니 다음 거 틀어줘?
아니, 나 그거 다 들었어.
아, 그래?
아예 다른 강의 들어야 돼, 이제. 아, 이거 설마 찍고 있니?
어, 상관없어요.
지워버렸지. 아니, 자전거 주제.
이번엔 월요일부터 일.
아니야. 십이 일.
십이 일이요? 왜? 이 주에 한 번 시켰었잖아.
아니야. 성악이, 성악이 일 일이고, 피아노가 이 일이고.
아.
안녕. 저는 오늘 너무 바쁘네요. <laughs> 우선 자랑? 자랑은 아닌데 자랑은 아니고 요거 오늘 새로 나왔다길래 이거는 휴게실에서 가져온 내 간식. 당 떨어질 때 하나씩 까먹어야지. 이거는 수박 빨대인데 종이 빨대 싫어. 어, 과자가 하나가 더 있었네. 그리고 이 친구는 이거 담아둬야지. 응. 그리고 또 뭐 해야 되지? 나의 붕어빵씨. 내가 앉을 곳을 데우는 중. 근데 일단 강의실에 손소독제 배치를 해야 돼서 이 친구를 두고 들어가요, 같이.